너, 와, 온다! 아, 굉장해. <laughs> 어, 어, <laughs> 야호! 너, 너, 어, 어, 너, 어, 고맙습니다.
야, 이거 상당히 맛있네. 아이, 소년, 진짜로 안 먹어?
네, 배가 안 고파서요.
어, 그래. 아, 얻어먹으니 왠지 미안해서.
아, 아니에요. 저를 구해주셨잖아요.
아, 하긴 아까 진짜로 죽을 뻔했어. <laughs> 나 말이야, 누군가의 생명이 은인이 된 거 처음이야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런데 여기 맥주도 팔려나?
아, 사올까요? 뭐가 이리 비싸.
소년, 너 말이야, 도쿄엔 뭐하러 왔냐?
어, 그게요. 친척 집에 가는 거예요. 아, 으, 저희 학교는 방학을 일찍 해서요.
에헤. 어쨌든 힘든 일이 생기면 언제든 연락해라. 그럼 잘 지내라, 소년.
연락은 무슨...
어? 야, 오랜만이네, 소년. 너 좀 야위었다.
어, 네?
그런데 말이야, 소년, 너 일거리 찾고 있지? 지금 할 일은 이거야. 역사와 권위 있는 잡지, 원고 집필. 다음 특집은 도시 전설인데 뭐 사람들 만나서 목격담, 체험담 듣고 기사로 쓰면 돼.
아, 아, 저는 아직...
장르는 뭐든 상관없어. 실종이나 예언, 어? 인신매매 같은 거. <laughs> 너네 그런 거 좋아하잖아. 야, 이런 거 어떠냐? 인터넷에서 유명한 건데 백 퍼센트 맑음 소녀.
아, 맑음 소녀?
야, 뭐야. 넌 네 의견도 없냐? 오늘 취재할 곳 있다. 시험 삼아 네가 가봐.
에? 제가요? 지금 당장? 아니, 진짜 정말 전 못해요.